어 우리 진짜 친구야. 우리 진짜 아무 감정 없어 라고 본인은 진짜 그렇게 얘기를 하겠지. 그렇게 믿어왔으니까. 하지만 남자 쪽에서는 아 맞아, 나 아무 감정 없어. <laughs> 하지만 있었었지. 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다 생각하세요, 여러분들? 나한테 남녀 사이에 친구 있어? 물어보면 난 대답은 어 있어라고 해. 근데 왜? 라고 물어보면은 친구가 친구지. <laughs> 항상 논리는 그거예요. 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냐? 무조건 있지. 왜냐? 남녀 사이에 친구가 없으면 여기는 동물왕국이야. 남녀 사이에 친구가 없다? 진짜 뭐 남자 여자 따로 나라 나눠 살든지 아니면은 그냥 와우 <laughs> 진짜 We Are the World 하는 거란 말이야. <laughs> 근데 그거는 아니잖아. 우리 머릿속으로 지킬 건 지키잖아. 이 친구랑은 일정 선을 넘으면 안 된다. 이 사람과는 일정 선을 넘으면 안 된다. 그런 거 있잖아. 근데 남녀 사이에 친구는 무조건 있죠. 이제 이거 없다는 사람들은 이제 무슨 일 있는 거야. 사실 이 얘기의 알맹이는 이거예요. 남녀 사이에 친구는 있다 생각해요. 남녀 사이에 친구는 있는데 단짝 친구는 조금 애매해. 내 얘기가 정리가 안 된다는 게 이거야. 내가 진짜 몇 년 전까지만 남녀 사이에 단짝 친구가 있을 수 있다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몇 년이 지나고 이제 성인이 되고 이제 많은 사람들을 본 내 입장으로 봤을 때 단짝 친구? 절친?
술과 밤이 존재하는 한.
존나 애매해. 남도일이랑 씨발 가영이도 친구야, 친구. 걔네 아직 안 사겨. 걔네 아직 네이밍으로 친구예요. <laughs> 가영이 아니야? 남도일 가영이. 가영이는 씨발 이누야샤구나. <laughs> 미란이랑 도일이 마냥 그렇게 딱 붙어 다니는데 우리는 그냥 저스트 프렌드야? 솔직히 그거는 개소리일 확률이 큰 게 내가 이제 좀 성인이 되고 많이 느낀 건데 남자 여자가 미란이랑 도일이처럼 붙어 다니는 경우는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. 첫 번째, 둘 중에 한 명이 짝사랑하고 있다. 그게 첫 번째. 두 번째, 둘 다 짝사랑하고 있다. <laughs> 둘 다 짝사랑하고 있는데 너무 사랑한 나머지 지금 연애하면은 나중에 결혼 못할 것 같아갖고 아껴두고 있는 걸 수도 있고 <laughs> 아니면 둘이 마음은 있는데 자꾸 타이밍이 안 맞아갖고 얘가 남친이 생겼다가 얘가 여친이 생겼다가 왔다 갔다 하느라 그냥 친구로 지내고 있는 걸 수도 있고. 제일 개새끼인 타입이죠. 제일 개새끼들 진짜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이게 약간 복병인데 지금 당장 둘은 아무 감정이 없는 게 맞는데 언젠가 생길 놈들. <laughs> 신께서 이미 점지해놓은 커플. 그래, 당장이야 너네가 마음이 없을 수도 있어. 니네 그 상태로 오 년 친구하면서 진짜 한 번도 안 사귈 자신 있어? 지금은 없다고 말하겠지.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할게요. 한쪽이 좋아했었다가 포기한 경우. 이거 존나 많다. 근데 그거 상대 쪽은 몰라. 왜냐고? 포기했으니까. 그러면은 남자 쪽에서 짝사랑하다 포기했는데 여자 쪽은 어 우리 진짜 친구야, 우리 진짜 아무 감정 없어 라고 본인은 진짜 그렇게 얘기를 하겠지. 그렇게 믿어왔으니까. 하지만 남자 쪽에서는 아 맞아, 나 아무 감정 없어. 씨발. <laughs> 하지만 있었었지. 그런 경우 존나 많아요 진짜. 내가 만약에 현 남친이거나 현 여친인 경우에 내 애인의 절친이 얘를 짝사랑했었는데 지금은 마음을 접고 그냥 친구로 지내고 있다? 조금 찝찝하죠? <laughs> 둘은 아무리 청산을 했다 그래도 많이 찝찝하죠. 여하튼 이제 그런 경우 제외하고는 나는 친구 있다고 생각함. 개소리 집어쳐 주둥님은 전 애인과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나요? 이거는 존나 애매한 부분인데 마지막 도전과제 달성 안 했으면 친구로 지낼 수 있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열세 살 때 만났던 김민수군이면 가능인데 스물세 살 때 만난 최민수는 힘들 친구 불가능.
<laughs> 그지? 결국 이 얘기야. 도전과제 백 퍼센트 채우고 헤어졌는데 친구? 아, 그거 좀 힘들 것 같은데? 키스? 그러니까 기준은 남녀마다 달라. 나 같은 경우 도전과제 백 퍼센트야. 누구는 도전과제 팔십 퍼센트일 수도 있지. <laughs> 사실 도전과제 백 퍼센트 다 채웠는데 친구로 지낸다? 물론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그런 나쁜 생각이 들 수도 있죠. 그 관계에 대해서 의심을 하게 되겠지. 정말 친구일까? 그냥 끝내는 게 제일 아름답게. 저게 존나 맞는 말이기는 해. 전 여친이랑 헤어지고 나서 구질구질한 관계 이어가지? 관계가 진짜 너무 구질구질해져. 깔끔하지가 못해. 딱 헤어지고 딱 연락 끊는 게 제일 깔끔해 진짜.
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키스 야스했는데 어케 다시 만나서 야오 우리 다시 친구 이럼.
아니지, 그냥 뭐 이제 계속 마지막 도전과제 하려고 만나는 경우도 있죠. <laughs> 계속 그냥 도전과제 원정대 할 수도 있는 건데 내가 봤을 때 그거는 건강하지 못하다.
여친이랑 친구.
하여튼 내 생각은 여기까지. 그래서 오늘의 결론, 남녀 사이에 친구는 있다. 하지만 절친은 의심해볼 만하다. 얼마나 친하게 지내는지 모르겠지만 둘이 그냥 아주 그냥 한 쌍으로 딱 다닌다. 존나 의심해볼 만하다. 저의 결론입니다. 내가 은별이랑 붙어다니고 그따위를 보고 있던 거냐? 아, 와나나 형 지금 얘기한 건 남사친 여사친이잖아? 둘은 친구로 안 보여. <laughs> 진짜 갑을 관계로밖에 안 보여 내 눈에는. 그러니까 친구라 하면 서로 즐겁고 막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얘 절대 복종의 관계? 엎어 이러면 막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이라. 아니 진짜로 은별이랑 와나나 형 같은 경우는 친구라고 생각이 안 드는 게 뭐냐면은 얘 실제로 본 건 아니지만 진짜 와나나 형이 갑자기 식당에서 밥 먹다가 물! 이러면 은별이 떠올걸? <laughs> 약간 그런 관계예요. 친구라 생각이 안 들지. 음.